둔근을 키우는 다섯 가지 홈 트레이닝. 강하고 탄력 있는 둔근을 키우기 위해서는 건강한 습관을 평생 유지해야 한다. 매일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이 부위 근육을 키울 수 있을 것이다. 둔근은 신체 가장 큰 부위 근육 중 하나이다. 둔근을 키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한다. 운동기구가 있고 트레이너가 있어서 단기간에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. 하지만 헬스장에 갈 시간이 없거나 비용이 부담스럽거나 헬스장이 집 근처에 없는 사람들도 있다. 꼭 헬스장에 가야만 운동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다. 이 글에서는 다섯 가지 홈트레이닝을 소개한다. 더 이상 운동을 미루지 말자. 일. 홀스킥. 이 운동은 둔근, 집중 운동으로 둔근 크기와 탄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다. 몸의 균형 능력을 키워주는 고운동도 된다. 운동 방법. 요가 매트를 편다. 손과 무릎을 바닥에 대고 몸을 지탱한다. 복부 근육을 조으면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린다. 이때 무릎을 구십 도로 만든다. 이 자세에서 다리를 최대한 올린다. 이월 삼 일 초간 유지했다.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한다. 십이 회씩 세 세트를 실시한다. 이. 브릿지. 브릿지라는 운동은 둔근, 다리, 복부 근육을 키워주는 운동이다. 이 운동을 할 때 근육을 제대로 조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. 그래야 몸이 안정되고 균형을 잃지 않을 것이다. 운동 방법. 매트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구부린다. 발은 바닥에 대고 손은 몸 옆에 둔다. 둔근을 바닥에서 천장 쪽으로 올린다.
이때 근육을 최대한 쪼은다. 이 자세를 삼 초간 유지했다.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. 한쪽 당 십 회씩 세 세트를 실시한다. 삼. 백기. 간단한 이 운동은 허리를 편안하게 하면서 둔근을 키울 수 있다. 운동 방법. 의자 뒤 팔 길이만큼 뒤에 선다. 발을 모으고 서고 손은 의자에 올린다. 한쪽 다리를 뒤쪽으로 최대한 높이 올린다. 이 자세를 잠시 유지한다. 둔근을 쪼아내린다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한다. 한쪽 당 십이 회씩 세 세트 실시한다. 사. Lateral displacement. Lateral displacement는 하체 운동이다. 둔근과 다리를 탄력 있게 만드는데 도움되는 운동이다. 스쿼트로 마무리하면 운동량을 더 늘릴 수 있다. 운동 방법. 발을 모으고 바르게 선다. 손은 허리나 몸 앞쪽에 둔다. 한쪽 다리를 측면으로 들어올린다. 이때 스쿼트를 하는 것처럼 둔근을 내린다. 다시 처음의 자세로 돌아간다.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한다. 한쪽 당 십에서 십이 회씩 세 세트를 실시한다. 오. 런지. 런지는 둔근과 다리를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데 도움되는 운동이다. 운동 방법. 바르게 서서 덤벨을 손에 든다. 아니면 손을 허리에 대거나 목 뒤에 댄다. 한쪽 다리를 앞쪽으로 구부려 무릎을 구십 도로 만든다. 이때 반대쪽 다리는 뒤로 구부린다. 마치 무릎이 바닥에 닿는 것처럼 한다. 균형을 잃지 않고 둔근을 아래로 내린다. 이 초간 이 자세를 유지하고 다시 처음의 자세로 천천히 돌아간다. 한쪽 당 십 회씩 세 세트를 실시한다. 지금까지 둔근 운동을 따로 하지 않았다면 이제부터 매일 집에서 위의 운동들을 실시해보자.
변화가 바로 나타나지는 않겠지만 몇 주만 지나면 근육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탄력 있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.